사십삼 번 대경고, 즉 양심조명 사건에 대한 준비. 이천십일 년 일월 이십팔 일. 지극히 사랑하는 딸아, 오늘 밤 너는 이 성스러운 일을 계속할 수 있도록 너를 더욱 강하게 해줄 은총들을 받았다. 너를 위해 열심히 기도해온 나의 사랑하는 소중한 신자들의 헌신을 통해 내 딸인 너는 진리의 책을 완성하기 위해 신속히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너희 정신이 아무리 산만해진다 하더라도 너는 여전히 나에 대한 너의 의무를 거절하기가 어려울 것이다. 이는 나를 기쁘게 하지만 시간이 많지 않다. 내 딸아, 이 특별한 선물인 진리의 책이 세상에 주어지고 있는데 이것은 인류가 나의 재림을 적절히 대처하기 위해 주어질 대경고, 즉 양심 조명 사건을 준비하기 위하여 이제 무엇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지를 나의 자녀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다. 나를 믿지 않는 이들에 관해 말하건대 그래도 그들에게 진리를 읽을 기회가 주어져야만 한다. 이 메시지들이 세상에 주어진 후에 이 사건이 발생하면 사람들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내 딸인 너를 통해 주어진 나의 말씀이 진실임을 이해하게 될 것이다. 칠 세 이상의 모든 이가 겪게 될 신비로운 사건. 내 딸아, 사람들이 이 메시지들을 묵살할 때 마음 아파하지 마라. 그들에게도 이 선물이 주어지고 있다는 사실에 그냥 감사하여라. 전 세계 도처에서 칠 세 이상의 나의 모든 자녀가 이 신비로운 사건을 경험한 후에는 그들이 이 예언의 진실성을 알게 될 것이다. 이 사건이 발생한 후에도 생존하는 자들은 이 성스러운 책의 내용에 더욱 주의를 기울일 것이다. 믿음이 약하더라도 그들은 그것을 무시하지 못할 것이며 진리를 알고 싶어하지 않는 다른 이들에게도 그 내용을 상기시켜줄 필요가 있다. 얘야, 영혼을 구원하는 것과 관련해서는 결코 포기하지 마라. 나의 모든 귀한 자녀들은 내 영원하신 아버지의 사랑에 의해 태어났다. 그들이 길을 잃었을 때에도 아무 상관이 없었다. 나의 영원하신 아버지 하느님은 그분 자녀들 한 명 한 명을 여전히 사랑하고 계신다. 내 아이야, 믿음은 성령으로 축복받은 다른 사람들의 믿음에 의해 다시 타오를 수 있다. 지금 나의 말씀을 세상에 전파하기 위해 파견된 나의 선택된 자녀들은 자신들의 공허하고 혼란스러운 삶에서 방향을 찾기 위해 갈구하고 있는 그런 불쌍한 영혼들에게 기쁨의 눈물을 가져다 줄 능력을 갖고 있다.
내 눈을 통해 모든 사람을 바라보아라. 너희 친구와 가족, 이웃과 직장 동료들을 언제나 내 눈을 통해 바라보아라. 언제나 그들의 좋은 면만을 보도록 하여라. 그들에게 사랑을 보여주어라. 그러면 그들은 나의 현존을 느끼게 될 것이다. 그들은 너에게 이끌리게 될 것이며 그 이유를 알지 못하리라. 나의 본을 따라 살아라. 그러면 너희는 내가 잃어버린 자녀들이 회개하도록 나를 도울 수 있을 것이다. 그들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면 그들이 내게 더 가까이 오게 할 수 있다. 너희는 나와 하나 되어 희생하고 감사함으로써 영혼들을 구할 수 있다. 여기에는 아직 이 땅을 떠나지 않은 영혼들 뿐만 아니라 연옥에서 심판을 기다리고 있는 이들도 포함된다. 결국에는 두 가지 선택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설명해 주마. 복음서에 담겨있는 진리에 너희 마음을 열고 나를 믿어라. 너희가 믿음을 모두 상실했다면 나의 가르침 중 일부라도 읽어보아라. 그리고선 너희가 마음속으로 진리를 볼 수 있게 해달라고 청하여라. 그러면 하늘나라에 있는 내게 오기 위해서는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를 알게 될 것이다. 그 대신에 너희는 계속 눈을 감고 듣기를 거부할 수도 있다. 그러면 신자들의 기도만이 너희를 도와줄 수 있다. 이십 세기의 파우스티나 수녀를 통해 주어진 하느님 자비심의 선물인 나의 하느님 자비심의 기도와 함께 내 신자들이 바치는 기도를 통해 너희가 죽을 때 영원히 구원될 수 있다. 하느님 자비심의 기도를 바쳐라. 너희 자신의 영혼과 비신자들의 영혼을 위해 지금 나의 자-, 하느님 자비심의 기도를 바쳐라. 너희 자신의 영혼과 비신자들의 영혼을 위해 지금 나의 하느님 자비심의 기도를 바치고 바치며 또 바쳐라. 기도 단체들이 진리를 전파하고 자신이 누구이며 어디에서 왔는지 모든 방향 감각을 잃어버린 이들에게 믿음을 심어주는 것을 도울 것이다. 이는 나의 지상 재림에 관한 예언들이 계시될 때가 다가오고 그 예언들이 일련의 범세계적 사건들이 발생하기 전에 펼쳐짐에 따라 세상 도처에서 느껴지게 될 복음적 각성의 전파를 활성화하는 도구 역할을 하리라. 자녀들아, 언제나 준비하고 있어라. 은총 주위에 머물도록 하며 지상에서의 사랑과 평화라는 나의 가르침들에 너희 마음을 열어두어라. 나의 자녀들 모두가 나의 가르침을 따른다면 세상에는 어떠한 전쟁이나 탐욕, 증오 또는 가난도 없으리라. 너희 각자는 매일 단 삼십 분씩이라도 고요히 앉아있을 필요가 있다. 시편과 성경 이야기들을 살펴보고 이렇게 자문해 보아라. 이 교훈이 과연 오늘날 세상에서 내 삶에 적용될 수 있을까?
그 대답이 긍정적임을 너희는 물론 알 수 있을 것이다. 사후 세계에 대한 너희의 태도와 견해를 바꿀 힘을 주십사 하고 기도하여라. 이 중요한 교훈을 명심하여라. 지상은 그저 잠시 지나가는 나그네 길이다. 유일한 참된 행복과 영원한 생명은 천국, 낙원, 즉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나와 함께 있는 것이다. 너의 사랑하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